종로구 하루 평균 관광객 수 삼십만 명, 한 달이면 무려 구백만 명. 이렇게 많은 국내외 관광객들이 종로구를 찾는 이유는 바로 종로구에 우리나라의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곳이 많기 때문일 텐데요. 종로구가 이런 종로를 더욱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핫한 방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내용, 종로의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종로 더하기에서 확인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고고고! 종로구 청진공원 내에 위치한 종로의 역사와 문화를 홍보하는 전시공간인 종로홍보관. 이곳에서는 종로의 명소를 피브이알로 가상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피브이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Photographic Virtual Reality의 약자로 무려 삼, 사억만 화소의 초고화질 사진 영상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줌으로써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종로의 문화, 역사, 자연적 가치가 있는 명소를 사이버 공간에서 현실과 같이 둘러볼 수 있도록 피브이알 영상을 제작하여 이곳 종로 홍보관에서 체험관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종로 홍보관은 청진동의 옛 정취가 어려 있는 곳으로서 주변에 많은 직장인들과 관광객이 방문하는 곳으로서 종로의 명소를 가상현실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종로 피브이알을 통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종로의 다양한 공간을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체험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 사실 이런 데를 저희가 직접 가보기가 힘든데 그냥 브이알 장비 하나만 차고 이제 여기저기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런 데를 강, 마치 간 것처럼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 브이알 장비를 직접 써본 게 오늘 처음인데 이런 게 뭐 평소에 하기도 힘들고 또 사실 여기 뭐 브이알 체험을 통해 볼 수 있는 곳들도 평소에 가기가 되게 힘든데 바쁘니까 그런 데를 이제 직접 간 것처럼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과연 피브이알로 만나는 종로의 모습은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요. 영상에서는 인문학적 기록 가치가 있는 종로의 문화자산 일곱 곳을 선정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계원, 윤동주 문학관, 상촌재, 삼청공원, 수성동 계곡, 백사실 계곡, 그리고 창신숭인동의 모습까지 정말 생생하게 진짜 그곳에 있는 것처럼 그 현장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또한 영상에 표시되어 있는 다양한 아이콘들을 클릭하시면
세종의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은 화가 안견에게 꿈에서 본 도원을 그리게 하고 이를 바탕으로 정자를 지었다고 하죠.
네, 이렇게 음성 지원은 물론 다양한 정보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종로구 피브이알, 정말 참 쉽고 재밌죠?
종로에 대해서 일단 조금씩 알고 있었던 것도 있는데 피브이알이라는 것을 통해서 한 번 더 이제 자세히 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종로에 대한 정보, 종로 홍보관에서 피브이알 영상으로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더블유 더블유 점 제이엔브이알 점 케이알로 접속, 휴대폰과 컴퓨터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지금까지 종로구의 종로 가상현실 체험관 운영에 대해 알아본 종로 더하기였습니다.